안녕하세요, 구찌대 구칠입니다. 드디어 구치리 굿즈가 나왔습니다. 제가 이렇게 들고 있어서 약간 사이즈에 대한 감이 안 오실 수도 있는데, 보시면 에이포 사이즈 크기에 이런 파일도 들어가는 그 정도의 크기고요. 이 가운데에 있는 로고는 이제 제가 직접 만든 로고인데, 어떤 뜻이냐면 이게 일, 구, 칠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 갑자기 이렇게 굿즈를 만들게 된 이유는 서울스토어라는 곳에서 다양한 인플루언서들의 이런 굿즈들을 제공을 하고 제작을 해주시는데요. 이번에 저에게 감사하게도 이 굿즈를 제작을 해주신다고 하셔서 물론 이제 무료로 삼십 개까지 제공을 해주신다고 해요. 그래서 이제 그 삼십 개를 추첨을 통해서 해드리고 싶었는데, 이게 사실 안타깝게도 선착순이라고 해요. 지금 이제 알람 듣고 오신 분들은 좀 유리할 수도 있는데, 이 영상 하단에 영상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로 남겨놓을 건데, 삼십 개 무료 링크 첫 번째 링크를 누르시면 추천인 코드를 넣고 하면 무료로 신청이 가능합니다. 물론 일 인당 한 개죠. 만약에 이게 다 끝났다 하신 분들은 무료 링크 바로 밑에 이제 구매 링크가 있는데, 이 구매 링크에서 구매를 하셔야 돼요. 저도 이제 삼십 개밖에 무료로 제공 못 해드려서 정말 좀 안타깝기는 한데, 무료가 다 나갔지만 진짜 꼭 필요하신 분들은 뭐 구매를 하셔도 좋습니다. <laughs> 이런 약간 영상들 때문에라도 알람 설정 해주시면 좋겠죠. 지금 빨리 영상 보면서 지금 아마 이미 신청하셨겠지만 끝까지 봐주신 분들도 빨리 밑에 가서 네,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I wake up, flex, thumb down now, check, no drip this, wet, tell 'em run it up, no sleep, no rest, might crash, might wreck, but first I stretch, tell 'em run it up.